뭘 먹지? <laughs> 난 게살 좋아하니까. 백마TV!
아니 아니 아니.
씨, 말 한 마리가 들어왔어.
아, 아니 아니 어차피 그리고 샘플 영상이라 이렇게 오프닝 없이 잘 되면 이제
<laughs>
어,
편의점 샌드위치 거기 배너에 우리 셋 얼굴 올라가는 거야.
어,
나도?
응.
그거 씨밥이 <laughs> 집밥 CU처럼.
어?
집밥 CU, 아씨, 잘못 나왔어.
형 근데 너무 저기야. 어, 어.
집밥 CU.
아, 개웃겼다 진짜. 아, 그래?
그래서 우리가 안 되고 누나가 될 수도 있.
야, 아, 진짜 아니야. 나는 그러면 너무 감사하지만.
좀 덜 맛있게 먹어 그러면.
아, 그러면은 만약에 투마리까지 해서 두당 뭐 200씩이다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어, 어.
근데 반유니 씨라면 혼자 500 드리겠습니다 하면 어떻게 할 거야?
어? 무조건 혼자 해야지.
첫 번째는 한 입 먹고 맛있게 먹는 표정 해달라고 해.
응? 응? 응?
승환이부터 하면 될 것 같아.
나 먼저 그냥 할게.
어.
어?
이 정도만 보내면 돼.
어.
아, 그래, 그래, 그래?
굳이 막 과할 필요도 없어.
아, 과하지 않게?
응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오버하지 말라 그랬지? 이 정도? 이 정도?
응, 좋다.
왜 떨어 얼굴을?
아, 막, 너무 맛있으니까.
음. 그치.
아, 우리 투마리한테 이렇게 맛있는 샌드위치가 들어와서 너무 맛있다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
좋다, 좋다.
안 되잖아.
음.
역시.
음,
음.
잘 먹네.
음.
오.
하, 근데 내 거만 그런가?
진짜 잘.
왜?
쉬어가는 거 맞지 지금?
응.
어. 아니 원래 텐션 겁나 올리려고 했다?
어.
개짠 거야 내 거. 내 거만 그런 건가?
샌드위치? 우리도 짜.
어, 다 짜. 원래 좀 짜게 만들지.
아, 다 짜? 아니야, 내게. 아, 내 거 진짜 짜서 니 먹어봐 그러면. 잠깐만. 야, 먹어봐. 진짜로 먹어봐. 먹어봐.
잘 먹네. 아니 그리고 누나는 뭐 이런 샌드위치 문제가 아니고 좀 먹을 때 광고주들 좋게 좀 이렇게 해주자 이 말이잖아.
알았어, 알았어.
홍일점이니까 화이팅 하자고 누나. 어? 알았지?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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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화이팅 하자. 어.
두 번째가 하나 들고 한 입 먹고서 하는 거거든.
응? 그럼 이거 말고 새 걸로?
음.
응? <clears throat>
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.
나 텐션 올려서.
오, 되겠다. 어.
뭘 먹지? <laughs> 난 게살 좋아하니까.
누나.
더워.
아, 왜?
아니,
아니, 이거 바다에서 바로 건졌나봐. 게살이어서 진짜 뭐.
화내서.
해산물이라 그런가?
다시 할 수 있어.
응.
응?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살 샌드위치야.
와,
오!
다 똑같은 거라니까?
나 물 좀
고마워, 승현아.
아니, 그렇게 짜나?
물 안 갖다 줬으면 나 진짜.
아, 그 정도야?
야, 내 거면 그냥 내가 먹어봐도 돼?
먹어봐. 아, 이 부분 먹어, 이 부분.
먹어봐도 돼?
다 똑같은 거라니까.
어.
이 부분.
응. 아니, 아니, 야, 짜네.
누나 요즘 원래 저염식해? 어?
아니야, 나도 일반 사람처럼 먹는 이거.
아니, 어디 산에 사는 사람처럼 먹는 거 아니야? 버섯 캐다가 잘라서 먹고?
그래, 빨리 하자, 그럼 봐. 응, 오케이.
자, 하자.
어?
진짜 맛있어, 근데.
우리 자기 너무 맛있게 먹는다.
뭔 소리야?
자기야, 아. 자, 아니야.
나보다 우리 자기가 먼저 먹어야지. 우리 자기 많이 먹고 살쪄야지. 너무 말랐어.
아니야.
조금만 먹고 있어.
아니, 그러니까 너가 잘 먹어서 누나는.
옷 색깔랑도 맞아.
엄마! 엄마 왜 안 먹어요? 엄마!
우리 아들.
엄마도 좋아하고 아이도 좋아하고 아빠도 좋아하고.
야, 마지막에 다 했지.
좋았어.
좋았어. 이런 거 좋아해 광고주들이.
이런 거 좋아하지.
물 한 번만 더 먹고.
내가 아, 또 누나 속상해가지고.
자상해.
가져가.
자상해.
내가 주는 선물이야.
다음 주나 뭐 이렇게 연락이 오면은 우리가 컨펌을 받아서 얘기를 해줄게. 그때 봐서 진행을 하자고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됐으면 좋겠다.
될 거 같아.
누나 이거 가져가서 먹어.
뭐 누나, 아니 몇 개 줄게. 우리가 온 거 박스채로 몇 개 왔어, 샌드위치.
그래, 그래.
더 싸!
누나는 네다섯 개 주자.